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닭띠 운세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 계유생 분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전체적인 운의 흐름은 좋아요. 닭띠분들. 어, 새 출발, 새로운 도전이 가능하고 변화 변동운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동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직장에 있어서, 음, 계획하시고 있는 일에 있어서는 조금 변화 변동, 이동이 생깁니다. 그리고 일적으로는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때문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시면 되고, 어, 정신노동을 조금 많이 하게 될 수 있어요. 내가 몸이 마-, 몸을 많이 쓰고 몸이 많이 움직이기보다 신경을 쓰거나 내가 좀 머리 쓸 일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물운, 승진운, 취업운은 좋지만 사람으로 인한 구설수, 이런 막 구설을 듣게 될 수도 있고 다툼수도 들어옵니다. 욱하는 거, 이 닭띠분들 욱하는 승질, 이거 조금 고치셔야 돼요. 좀 내려놓으시고, 아무리 내가 조금 화가 많고 조금 어, 기분이 나쁘더라도 순간순간의 감정을 조금 잘 컨트롤하고 누를 줄도 알아야 돼요. 일적으로는 여러, 여러 분야에 관심이 생기고 이것저것 호기심이 생기고, 어, 저것도 해보고 싶고 이것도 해보고 싶고 이렇게 좀 관심 분야가 넓어질 수 있어요. 한 가지 일에 그래도 주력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 내가 욱하는 걸 조심하지 않으면 관재나 사고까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도 조심해야 되고, 연인이 있다면 연인 관계에서도 내가 말 같지도 않은 작은 말에 싸울 일도 아닌 그런 작은 일에도 욱 해가지고 그 연인 간의 이별수도 들어, 이별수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귀인이 들어오는 해이니까 나를 일적으로 돕든지 금전적으로 돕든지 도울 귀인이 들어오니, 어, 주변을 잘 살피시고, 어, 욱하는 이 승질만 조금 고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대인관계에만 조금 힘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유생분들, 신유생 닭띠분들, 이분들도 변화 변동이 생기고 새로운 변화, 기회가 찾아들 수 있는 해입니다. 이로 인해서 금전운과 사업운이 들어옵니다. 어, 다만 본인의 욱하는 성질과 이분들도 고집 때문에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만 조금 고쳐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성격을 좀 죽이셔야 돼. 내 성질 때문에 내가 나를 괴롭게 할 수 있어. 내가 <laughs> 계획했던 일을 망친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어, 내 이 화를 좀 다스리고 내 감정을 좀 잘 다스렸으면 좋겠고, 사람에 대한 배신수도 들어오니까, 음, 너무 믿고 따르고 있던 사람들도, 어, 내가 너무 크게 기대를 하면 안 돼. 사람한테도. 너무 기대, 크게 기대한 만큼 그만큼 실망도 큰 법이니까. 왜 웃어? <laughs> 왜 웃어? 기대하지 마!
네.
<laughs> 기대하지 말고 내가 조금 내려놓고 내 욱하는 승질도 조금 내려놔야겠지만 내가 누군가를 바라볼 때 너무 크게 기대하는 이런 마음도 조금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돼. 조절이 돼야 된다는 거야.
음,
사람이라고 뭐 다 완벽한 사람이 어딨어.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이 해탈감, 배신감 이런 것도 들어오고 무언가를 결정할 땐 좀 신중하게 좀 해야 되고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할 수 있는 해이니까 금전 투자 거래 절대 안 되고 계약하는 거 사인해주는 거 절대 안 돼요. 내 실수로 인한 손재가 들어오니까 어, 사기나 보이스피싱 이런 거 특히 조심해야 되는 띠예요.
음,
어떤 일을 추진함에 있어서도 어, 신중에 신중을 더해야 해야 되고 급하게 뭔가 결정 내리면 안 되시는 해예요. 그리고 이분들은 투자나 저축, 투자보다는 저축을 추천합니다. 응? 어, 어디, 어디다가 지금 내가 조금 수가, 배신수가 들어와 있고 손재수가 들어와 있을 때는 돈을 나가게 하기보다, 나가서 투자를 하기보다 내가 어디다가 저축을 하고 내가 지금 움켜쥐고 있는 게 맞다는 거야. 그리고 그 와중에 기회는 찾아오니까 그 기회를 잘 잡으면 금전과 재물이 많이 많이 따를 수 있는 해니까 내가 뭔가를 투자를 함에 있어서도 돌다리도 무조건 두들겨 봐야 되고 웬만해서는 투자보다 저축이 더 좋고 그 저축함에 있어서도 저축을 하다가도 내가 뭔가를 벌리고 싶고 하고 싶고 이렇게 하, 하면은 꼭 누군가와 무속인 선생님이든 주변 지인이든 누군가와 좀 의논공론을 자세하게 조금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 그냥 섣불리 뭔가를 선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기유생분들 어둠이 사라지고 이제 빛이 보이기 시작하는 해입니다. 어, 심적인 변화가 생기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에도 문이 열리기 시작하고 어, 갈등이 해소가 됩니다. 내적으로 갈등하고 있던 거든 일적으로 갈등하고 있던 거든 이런 갈등이 해소가 되는 해이기 때문에 다만 내 자존심과 고집 이런 걸 내세우면 안 돼요. 이분들도 어, 내 내적인 면을 좀 많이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음, 오늘 이런 것 때문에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말과 행동을 조심하셔야 돼요. 경고망동하면 안 되고 어, 횡재수가 따를 수 있으니까 투자나 문서운 부동산 쪽으로는 운이 좋습니다. 재물은 사업은 문서운 직장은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고 이사나 이동, 어, 확장 등의 변화가 생길 수 있지만 인간풍파나 관재구설 음, 이런 것들은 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정유생분들, 정유생분들은 마지막 성주운이 들어옵니다. 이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성주운을 받는 걸 추천합니다. 추천!
추천.
성주운을, 운이 들어왔을 때 성주운을 딱 받아서 내가 그 운을 기회를 삼아서 내가 내 팔자를 다르게 <laughs> 고쳐보고 도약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음,
그동안 이 닭띠분들이 고생 아닌 고생을 엄청 많이 하고 살았어. 갖은 풍파 다 당하고 사람으로 인간으로 인해서도 많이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치이고 잘해주고도 욕먹고 못해주고도 욕먹고, 물론 이분들이 욱하는 성질도 있고 꽥 하는 것도 있어.
음,
응? 빽빽 하는 것도 있어. 그렇지만 사람이 나빠서 그런 건 아니거든.
어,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주변에 일어나간 것들도 많고, 어, 그리고 이 닭띠분들이 약간 기분파도 있어.
음,
기분파들이 많거든요. 어, 이런 걸로 인해서 또 이 사람들이 닭띠분들이 좀 남들로 인해서 좀 이용을 많이 당하고 희생을 많이 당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도 온갖 풍파를 다 겪고 지금 이 자리까지 왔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성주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내 집을 마련을 하거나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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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집을 마련하게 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어, 내 집을 마련하게 되거나 어, 내 이름으로 된 땅, 그걸로 내 이름으로 뭐 사업을 하게 되거나 이랬을 때 성주운을 잘 받으면 음, 그 운이 정말 대운처럼 내가 어, 그동안에 나의 힘들었던 그런 운과는 정반대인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기회가 찾아온다는 거지.
음, 네.
그 운이 들어왔을 때 그 기회를 잘 잡는 것도 본인 하기 나름이야. 성주운이 들어왔다고 다 좋지 않아. 그 운을 받아야 좋은 거지.
음,
그러니까 무속인 선생님분들 찾아가셔서 마지막 성주운이기 때문에 잘 깊이 생각을 하시고 선택을 하셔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음, 다만 주변 지인, 직장, 가정에서는 갈등, 갈등을 빚을 일이 생기니까 조금 내 고집과 아집은 내려놓으셔야 되고 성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이분들도 끝까지 나이 먹어서도 이 닭띠분들이 나이 먹어서도 이 고집과 욱하는 거를 이걸 내려놓질 못해.
음.
<laughs> 이건 좀 성질 좀 죽이셔야 돼. 내가 뭐 관뚜껑에 들어가서도 관뚜껑 박차고 나올 거냐고, 나와서 소리 지를 거냐고. 응?
화나신 거 아니죠?
좀 이게 닭띠분들이 그러니까 눌러야 돼, 눌러야 돼.
음,
응, 많이 눌러야 돼. 아주 많이. 응. 아주 침 튀겨가면서 우리 집에도 욕하는 닭이 있어. <laughs> 그 닭은 아주 시끄러워. 알람이야, 알람. 그런 닭이 있고 <laughs> 이 감정 컨트롤이 좀 안 돼. 늘 화가 나 있는 닭이야. 이놈의 닭이 맨날 화가 나 있어.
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노년에 대어, 대, 대접받고 대우받으려면 조금 내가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 언제까지 소리 지르고 화내고 막 살 거야.
음,
뒷짐지고.
음,
고개도 이렇게 숙일 줄도 알아야 되는 거야. 알겠지?
네.
음.
음,
배신수도 들어오니까 사람도 조심을 해야 되고 건강수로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뭐 허리나 뼈관절 이런 쪽 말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을유생분들, 이분들은 아홉수에도 해당이 되지만 아홉수라고 해서 다 나쁘지는 않아요. 전반적인 운세는 양호한 편이지만 크게 좋지 않으니 사업적으로는 과하게 뭔가를 벌리거나 과하게 뭔가 크게 키워나가고 투자를 하고 막 벌리고 이러는 건 안 돼요. 욕심을 크게 냈다가는 어, 내가 거꾸로 엎어질 수가 있으니까 안 되고 투자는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가정에 우환이 들어 어, 내가 뭔가 집안에서 큰 소리가 나고 자꾸 다툼수가 생기고 조금 부딪힐 일이 생기고 불화가 생기고 이럴 수 있으니까 내 내부를 좀 잘 다스려야 돼. 집안에서 편해야 밖에 나가서 내가 좀 더 편한 거 아닌가?
음,
밖에 나가서 잘하고 집에 들어와서 큰 소리 치는 양반들이 있어. 그분들이 꼭 보면은 닭띠들이 많아. 하, 집에다 잘해, 집에다. 내 편은 집에 있어. 밖에 아니고. 알겠지? 밖에 적이야, 적! 알겠지? 집 안에 들어와서 잘하라고.
선생님.
조용히 해. 닭띠들이 이래. 지할 말만 하느냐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알겠지요?
네.
음.
닭띠 싫어하시나요?
아니에요. 닭띠 좋아하니까 주변에 닭띠밖에 없는데 다들 한승깔해.
음, 어,
그러니까 이걸 참 저 성질만 내려놓으면 저 사람은 정말 잘 될 사람인데 인품적으로 못난 사람들은 없어. 정말 저 사람은 저 성질만 꺾으면, 저 욱하는 것만 없으면 정말 괜찮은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 닭띠분들이 많아.
음,
그러니까 이, 이것만 어떻게 좀 조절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음, 건강에 힘을 쓰셔야 되고, 아무리 나이가 있다 보니까 잠시 쉬어가면서 조금 어, 나를 좀 많이 돌아보시고 비워내시고 여행을 다니시는 것도 참 좋아요.
음,
어, 그리고 그간 많이 고생했잖아. 내가 그냥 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힐링도 하고 내가 그동안 못 해본 것도 해보시고 좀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은데, 상문이 들어서 만약에 상가집 갈 일이 있으면 그곳에는 웬만해선 피하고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음,
잘못 갔다가는 내가 몸이 아프거나 내가 크게 다치거나 좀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안 가시는 게 좋아. 이 닭띠분들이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인간풍파, 관재구설, 금전 손실로 고생하신 분들이 많아.
음.
음, 이십삼 년에는 많은 변화가 생기고 뭔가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생기니까 힘내시고 응원합니다. 이 욱하는 것만 좀 고치면 돼. 알겠지? 아이씨.
아유, 진심을 다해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